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주일날입니다. 예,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요. 예, 지금 어제도 보면은 김종국 씨가 예, 십일 번가에서 소금을 팔고, 그리고 쿠팡에서 또 방짜유기를 팔았네요. 김서연 씨는 또 빠지지 않고 지마켓에서 일양약품 모기진드기를 팔았는데요. 지금 이 속도로 나가면 가을 같은 때는 천만 원 소리 나겠어요. 엄청 빠른데요. 예, 지금 사실 빠르다고 제가 말씀했는데, 또 우리가 이렇게 팔다 보면 또 욕심이 생길 수도 있어요. 욕심은 금물입니다. 예, 우리가 욕심 부린다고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 욕심 부렸다고 우리가 어, 대통령이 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 그 순리대로 살아야 되는데, 이 사람이 또 욕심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 파면 두 개 팔고 싶고, 사실 지금은 이, 삼 일에 한 개 팔려도 좋은 거예요. 오 일에 한 개 팔려도 좋고, 그래서 이, 삼 일에 한 개씩 팔리다가 뭐 닷새 하나씩 팔리다가 매일 하나씩 팔리다가 어느 날에부터는 세 개씩 팔리다가 다섯 개씩 팔리다가 이렇게 점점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일단은 물건이 지금, 어, 많이 올려야 되고, 등록은 딱 그, 그 제일 중요한 게 그겁니다. 매일같이 같은 숫자로 등록해야 돼요. 오늘은 열 개 올렸다고 내일, 아, 내일은 세 개 되겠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목표를 딱 정해 가지고, 예, 몇, 몇 번 해보면 알지만은 아직은 초보니까 아마 등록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겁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는 아, 하나 등록하는데 몇 분 걸린다. 그럼 계산해 가지고 나는 몇 시간 투자를 해서 몇 개를 등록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거 딱 목표를 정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예, 등록이 많이 올라가고, 그 판매가 진짜 판매자가 되면은 세 개를 등록해서 예를 들어서 천만 원 팔았다. 다섯 개를 등록하면 매일같이 말하는 겁니다. 빠지지 않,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같이 다섯 개씩 등록했다. 그러면 삼천만 원 가는 거예요. 삼천만 원 가면은 어, 오육백, 적어도 오백 원은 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초보니까 좀 싸구려로 이런 거 파는데요. 좀 어느 정도 이렇게 판매자가 되면은 그때는 좀 가격이 비싼 것도 팔기 때문에 마진이 많이 남아요. 지금은 싸구려를 팔기 때문에 그 우리가 배송비에 대해서 민감한데요. 삼만 원 이상, 오만 원 이상씩 그런 물건을 팔면은 그 뭐 배송비에다 신경을 안 씁니다. 아예 무시를 해버려요. 그때 가서는. 예, 지금은 에, 몇천 원, 몇백 원이 그 다 민감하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예, 짧게 하려고 해요. 너무 길면은 지금 긴 걸 좋아하지 않잖아요. 옛날에 두꺼운 장편 소설 같은 거 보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안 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는 이 시대, 또 엄청나게 속도가 빨리 나가는 이 시대에 긴 문장은 누가 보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말을 짧게 하고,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아 먼저 그걸 가르쳐 드려야 되겠네. 그 지금 오늘 같은 때 보면은 김치 유산균이라고 나왔는데요. 예, 김치 유산균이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은 예, 모든 마켓에 자체 할인 쿠폰 다 적용해도 만 삼천오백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했지만 제가 이게 지금 어, 로그인을 일부러 안 했어요. 그 구매가가 보이지 않게 하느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스토판하고 쿠팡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에다는 만 삼천오백 원에 등록하면은 이 가격대로 들어앉아요. 근데 여기다 보니까 세 개, 두 개까지는 만 삼천오백 원에 팔아도 되고, 그 다음에 세 개부터 다섯 개 묶음 이럴 때는 한 개당 만 원씩 팔아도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그렇게 할인을 준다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배송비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오늘 어떤 분이 이게 묶음 배송인 줄 알고 어, 여기다가 오히려 세 개 이상 사면은 또 삼천 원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거는 배송비하고 상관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예, 오면은 저한테 문의가 들어오면 제가 제때제때 이렇게 예, 녹화를 할 때 이런 걸 답변해 드리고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어떤 걸 하겠냐, 글루코사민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것이 그 무릎 관절 여기에도 있지만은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종근당 글루코사민인데요. 예, 글루코사민이라면 무릎 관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없지만은 글루코사민의 키워드가 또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있는데요. 엔에스엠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예, 영문으로 써도 되고요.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네. 어, 살짝 보여드릴게요. 예, 종근당 엔에스, 어, N 아시아 아세틸 글루코사민 엠에스엠이라고 있는데, 요거 한자로 써도 돼요. 어, 한글로 써도 돼요. 한글로 어, 엠에스엠이라고 써도 됩니다. 이것이 예, 글루코사민에는 예, 같이 따라다니는 키워드입니다. 이런 키워드가. 그래서 여기에는 상세 페이지에 없지만은 글루코사민 하면 엠에스엠, 엠에스엠 하면 글루코사민이라는 거 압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 것은 예, 무릎 관절에 좋은 것이 예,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보스웰리아라고 있어요. 그 가수, 그 여자 가수 누구든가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 안 나네. 그분이 지금 계속 광고를 하고 있던데요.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옛날 가수인데 여자 가수가 있잖아요. 아까까지는 그 생각이 나는데 지금 갑자기 예, 그분이 계속 이게 보스웰리아 운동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런 광고를 보셨을 거예요. 그 보스웰리아도 예, 무릎 관절, 연골 여기에 대한 것을 예, 그것 때문에 먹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육십 대가 되면은 특별히 여자들이 이 무릎 관절 때문에 엄청 고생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도 보면은 한 오십 대부터 이렇게 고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여태까지 일 없었는데 지금 이제, 에, 겨울이 되면은 그 계단 오를 때 보면 새콤새콤 해나더라고요. 옛날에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아, 그래서 나이는 못 속이는구나. 여기에 보면은 예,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여기 관절 건강, 연골 건강은 키워드로 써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쭉 내려와서 보면은 상어 연골이라고 있어요. 해조 분말도 있습니다. 홍화씨가 있고, 이건 다 부원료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예, 가장 중요한 것이 상호연골, 상고연골 분말이라고 또 있어요. 무릎 관절에 또 먹는 독립적으로 또 이런 이게 해조 분말도 있고, 그래서 이거 예, 키워드에 넣을 수는 있습니다. 생선 콜라겐도 있고 비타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무릎 관절에 대한 것들이 엄청 많이 나가요. 그래서 여기에는 엠에스엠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아까도 말했지만은 보스웰리아라는 데는 보스윌릭산이라고 있어요. 그런 거는 에, 잘 표기가 돼, 돼 있지 않지만은 그건 반드시 넣어야 될 것들입니다. 그리고 콜라겐에는 또 히알루론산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에, 아무리 찾아도 없어. 어디 가서. 혹시 뭐 효능이나 이런 데서 찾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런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예, 키워드에서 엄청난 자, 작용을 한다는 거. 그리고 처음엔 지금 우리가 예, 처음 하는 분들은 예, 지금 키워드를 찾지 못해서 그렇잖아요. 어떤 게 키워드야, 어떤 걸 써야 될지, 어떤 거는 키워드가 아닌데, 예, 그래서 일단은 예, 상품을 하나 설정하면은 내가 이, 이 상품을 등록하겠다 하면은 예, 거기 주 원료가 뭐이고, 제가 어제도 말씀했잖아요. 육하 원칙은 아니래도 기본이 뭔, 이걸 누가 먹냐? 자, 누가 먹겠습니까? 오십, 육십 대, 그 다음에 주로, 주로 또 여자들 쪽이 더 많이 여자들이 말했지만은, 예, 뼈가 왜 여자들이 더 이렇게 뼈가 부실한지 모르겠어요. 남자들보다 여자가 예, 골다공증 같은 거 이런 데 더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골다공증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그리고 누가 지난번에 내가 보니까 면역력이라고 썼던데요. 그것도 안 됩니다. 어쨌든 그 의학 명칭이나 과대광고성 이런 것들은 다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에서 이 상세 페이지를 볼 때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자, 여기 봅시다. 여기 보면은 상어연골, 비타민C, 비타민 E, 생선 콜라겐, 해조분말, 홍화씨 분말, 디메틸설폰, 비타민 E, 비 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요 밑에 또 있어. 엔아세틸콜린 글루코사민 함께 근관절을 다시 태어납니다. 좀 밑에 내려가니까 또 있어요. 색상이 변화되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가 잘 살펴보고, 여기에서 가장 좋게는 여기에서 선택하고, 만약 여기에서 없다 그러면 네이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네이버를 검색해서 <clears throat> 네이버 어디였지? 네이버 여기에서 글루코사민 이러면 열 개가 뜹니다. 이렇게 보통 열 개. 옛날에는 이렇게 검색하면은 이 유사한 그런 그 명칭들이 여기 밑에 왔는데 지금은 이게 없어, 없어요. 여기 밑에 내려와야 돼요. 여기 밑에 내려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 예. 옛날에는 위에 있다가 이게 언젠가는 연관 검색어가 이제 없어진다고 해요. 지금 왜 이게 옛날에는 네이버에서 모든 걸 검색하고 네이버 창을 많이 이용했는데, 지금 유튜브가 나오면서 유튜브에서 동영상으로 모든 걸 그 검색하면 다 찾을 수가 있고 동영상까지 있기 때문에 네이버를 요즘 잘 안 찾는다는 거예요. 네이버는 포털 사이트가 아닙니다. 이거는 그 지식 뭐 검색 이런 거지. 여기에 보면은 에, 무릎 관절에 좋은 영양제, 이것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에, 폴리코사놀, 이것도 있으면 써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은 글루코사민 황산염이라고 있어요. 일단 황산염이 좋은데 그렇다고 이게 듣기가 안 좋잖아요. 황산염. 그래서 이런 거는 피하는 것이 좋어요. 자, 여기 보세요. 엠에스엠이 있죠? 아까 우리 상세 페이지는 없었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는 엠에스엠이라고 있어요. 글루코사민. 강아지 글루코사민. 이거 안 되겠죠? 쓰면은. 예, 무릎약, 글루코사민 효능. 효능은 안 된다 했죠? 제가. 효능 같은 거. 그리고 이렇게 타치온 뭐 이렇게 있고, 예, 혹시 또 이 앞에 여러 가지 그 브랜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 옛날에는 많이 떴는데 지금 안, 아, 여기처럼 이렇게 천하무적 뭐 이런 그 앞에 보통 있는 것들은 보통은 그 브랜드인데요. 그런 것들은 함부로 갖다 쓰면 안 돼요. 아, 제가 보스웰리아를 말했더니 여기에서 보스웰리아가 나오네.
보스웰리아, 무릎관절, 연골, 염증, 이것도 지금 잘못 썼는데 염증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말은 안 해도 이런 걸 들어가 볼 겁니다. 누가 썼다고 해서 이게 정확한 게 아니거든요. 이런 걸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보라는가 하면은 여기까지만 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자꾸 우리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썼나 거기서 들어가 보는데 그럼 착오를 범해요. 백 퍼센트 거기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들어가 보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쓴 것이 나와요. 여기에. 그래서 종근당 거도 있고 이것이 지금 저희 것이 종근당 건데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썼다고 해서 그게 그 사람도 잘못 썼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배운 대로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같은 종류구나 이것이. 그래서 네, 이런 걸 자꾸 들어가 보게 되는데요. 이걸 보지 말고 이 글루코사민 효능을 쳐가지고 효능을 치면은 어, 여기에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해야 되겠네. 글루코사민, 글루코사민 효능. 여기에 들어가서 이 효능에 대한 그 설명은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그래서 에, 글루코사민 효능을 찾아서 이게 어떤 효능이 있는지, 예, 그거는 보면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혹시 또 찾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꾸 깊이 들어가지 말라, 어? 여기까지만 가라. 그 말이 그 말입니다. 다른 사람이 쓴 걸 보면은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도 모르고 그걸 같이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판매자들 쓴 거기 때문에 아무리 금기어라고 쓰지 말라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르고 들을 때는 어떻게 들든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예, 언젠가는 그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걸리면은 뭐 최하로 백만 원, 삼천, 어, 삼백, 그리고 천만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에, 팔지 못하게 정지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정말 중요합니다.
무릎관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문 나는 게 있으면 제때제때 저한테 문의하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거 해답하고, 어, 또 키워드도 이렇게 하루에 한 개씩 이제는 짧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이걸 보느라면 시간을 많이 뺏길 것 같아 가지고 오늘까지 휴식을 잘 보내시고 또 육 일 월요일부터 또 화이팅 합시다.